설계, 보이지 않는 것을 조율하는 예술. 명언으로 보는 삼 분 에세이. 설계를 이야기할 때 우리는 종종 눈에 보이는 결과물을 먼저 떠올린다. 건물의 형태, 제품의 외관, 회로의 배치처럼 완성된 모습을 생각한다. 그러나 위대한 디자이너들이 남긴 말은 전혀 다른 진실을 가리킨다. 스티브 잡스는 디자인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 작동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보이는 형태는 마지막 껍데기에 불과하며 설계의 본질은 보이지 않는 구조와 작동에 있다는 뜻이다. 레오나르도 다 빈치는 단순함은 궁극의 정교함이라고 했다. 단순함은 부족함이 아니라 필요 없는 것들을 끝없이 덜어내고 남은 본질의 밀도다. 설계는 더하기보다 빼기의 과정이고 그 절제 속에서 기능과 아름다움이 동시에 드러난다. 생텍쥐페리의 말처럼 더 이상 뺄 것이 없을 때 비로소 완성된다. 하지만 이 단순함은 노력 없이 얻어지지 않는다. 찰스 임스는 모든 디자인은 질문으로 시작된다고 했다. 무엇을 만들 것인가 보다 왜 그것을 만들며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인가를 묻는 것이 먼저다. 좋은 설계란 문제를 숨기지 않고 문제의 뿌리를 드러내는 것이며 도널드 노먼이 말했듯 문제를 예쁘게 꾸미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없애는 것이다. 설계는 또한 기술과 인간을 연결하는 다리다. 후쿠사와 나이토는 디자인은 기술과 인간의 다리라고 했고 존 마에다는 사람들이 디자인을 느끼지 못할 때가 가장 좋은 디자인이라고 했다. 위대한 설계는 사용자가 그것을 의식하지 않도록 만든다. 불편함이 사라지고 자연스럽고 편안하며 설명이 필요 없다. 디터 람스가 말한 좋은 디자인은 설명이 필요 없다는 진리는 여기에 있다. 설계는 단순한 기술적 도면이 아니다. 엔지니어링이 계산이라면 설계는 판단이다. 복잡한 선택 속에서 무엇을 살리고 무엇을 버릴지, 무엇을 강조하고 무엇을 감출지 결정하는 과정이다. 그래서 설계는 곧 세계를 바라보는 방식이며 미래를 만들어가는 태도다. 버클랜드는 미래는 디자인하는 자의 것이라고 했다. 더 나은 시스템, 더 나은 도시, 더 나은 기술, 더 나은 삶은 모두 설계된 결과이다. 설계란 결국 세상을 더 잘 작동하게 만들려는 의지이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문제를 해결하고 구조를 다듬고 사람과 기술을 하나로 이어주는 행위다. 위대한 디자이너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를 조율한다. 그것이 설계의 숭고함이며 우리가 설계를 통해 미래를 그리는 이유다.